믿음을 유지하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어제 삼일절을 맞이하여서 우리 교회는 매년 삼일절마다 남성교회 연합회 회원들이 또 주관이 되어서 이렇게 산행을 함께 걷습니다. 둘레길을 걷게 됐지요. 아, 저는 좀 늦게 출발해가지고 한 오 분, 칠 분 정도 뛰어서 쫓아갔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쫓아가서 이제 도착했는데, 이제 그 대열에 이르게 되었는데, 둘레길을 걸어가면서 은친애도 계시고 또 여러 가지 또 환경이 있으니까 어, 제 체력이면 괜찮겠지 하고 갔습니다. 그런데 웬걸요, 다 마칠 때쯤 되니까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도저히 이 젊은 나이에 제가 너무나 창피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힘들어하는데 마침 비가 오면서 좀 다다를 때 대해서 우리 교회에서 차가 와가지고 차 타고 오면서 얼마나 기뻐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집에 와서 생각했습니다. 아, 이렇게 체력이 고갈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 생각한 것이 믿음도 고갈되지 않을까. 우리의 믿음도 한 걸음 한 걸음 걷다 보면 믿음이 고갈되어서 또 주의 길을 걸을 때 또 힘들고 어려워하지 않을까, 그런 근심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믿음을 잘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데 이 믿음의 길 유지하면서 나아가야 되, 되는데 때로는 우리가 인생의 굴곡이 있는 것처럼 때로는 또 우리가 넘어지고 힘들고 어려워서 이 믿음을 유지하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신앙생활 잘하고 싶고 이 믿음의 길 잘 유지하고 싶은데 어려움이 있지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십시오. 아브라함이 마지막 때가 되었습니다. 이제 아들 이삭을 아내를 만나게 하고요, 이제 믿음의 길을 가게 하는 그런 상황 속에 있을 적에 오늘 일 절에 보면 나이가 많아 늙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상해 보면 자기, 자기가 사랑하는 독자 이삭의 아내를 찾는 일, 직접 나서서 이렇게 찾아주어야 되는데 종에게, 그 나이 많은 종에게 그 아내를 찾아달라고 하는 거 보면 인생의 마지막 때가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의지하는 그 종을, 종에게 이 자신의 아들 이삭의 아내를 찾아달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 마지막 시기, 이 믿음의 마지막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인생의 마지막 시기에 정말 소중한 아들 이삭의 아내를 찾아주는 이 모습 속에서 이제 우리는 이 믿음의 길을 어떻게 잘 유지하면서 나아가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브라함은 이 이삭의 아내를 찾아주는 일, 자신의 며느리를 찾는 일, 이렇게 하면서 믿음의 길을 유지하였죠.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오늘 본문을 보면서 사람들이 오늘 본문을 잘못 이해하면 좋은 아내 찾기, 좋은 며느리 찾기, 이렇게 성경에서 이런 일들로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며느리 찾고 아내 찾는 것은 성경으로 찾는 것이 아니죠.
정말 중요한 것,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 싶은 이 이야기는요, 믿음을 어떻게 유지하고 살아가는가, 마지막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을 어떻게 유지하기를 원하시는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하면 변치 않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변치 않는 믿음으로 이 믿음의 길을 어떻게 유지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요, 믿음의 길에서 벗어날 가능성이 있는 것들을 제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그 길을 벗어날 가능성을 하나하나씩 제거하는 거죠. 믿음의 길을 떠날 가능성을 미리 차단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삼 절 말씀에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에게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하노니 너는 내가 거주하는 이 지방 족속의 딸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고. 아멘. 여러분, 당시 고대 문헌을 살펴보면요, 이 고대의 가나안 땅은요, 수많은 신을 섬기는 종교의 땅이었다고 합니다. 수많은 신이, 신들이 존재했고 또 수많은 신전들이 있었습니다. 당연히 그 땅에서 태어나면 그 문화에 흡수하면서 수많은 신들을 섬기는 그런 문화의 속에 살아가는 거죠. 당연히 영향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가나안 족속의 딸들 중에 이삭의 아내를 선택하, 선택하지 말라는 이유가 있습니다. 가나안 사람 여인이라면 이 여인은 그 문화를 익히게 되고요, 이삭은 분명히 믿음의 길을 떠날 가능성이 있음을 아브라함은 알고 있었던 거죠. 아브라함은 가나안 족속의 딸들 중에서 이삭의 아내 될 사람을 택하지 않았습니다. 이삭이 다른 신들을 섬길 가능성을 미리 제거하면서 나아가는 거죠. 여러분, 이삭뿐만 아닙니다. 아브라함은 대대로 이어지는 믿음의 뿌리, 그의 후손들에게 하나님을 떠날 가능성들을 지금 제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하나 제거하는 것이 너무 중요한 거죠. 똑같은 이야기가 하나님은 모세에게 하시는 말씀이 똑같은 말씀이 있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부하는 이야기입니다. 신명기 칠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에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들이시고 네 앞에 여러 민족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과 곧 너보다 많고 힘이 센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때에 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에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여러분, 삼 절 사 절 같이 하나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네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과 언약도 맺지 말라고 합니다. 불쌍히 여기지도 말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너무 심한 것 아닙니까? 함께 살아가는 아름다운 공동체 만들면 되고 그들과 함께 하면 되지, 어떻게 그들을 진멸하라고 이야기하십니까? 이렇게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연약함을 너무 잘 아는 거예요. 함께 공동체를 이루어서 하나님을 섬기며 나아가는 그런 공동체가 되는 것이 아니라 유혹되어서 하나님을 버릴 가능성이 너무 많은 것을 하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그 문화를 이겨내지 못할 것을 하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리 큰 차이가 없습니다. 인간은 그 많이 강한 것 같지만 유혹도 쉽게 받습니다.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갈 때, 우리가 믿음의 길 갈 때 우리가 때로는 유혹되어 넘어지고 또 그 믿음의 길을 떠날 가능성이 너무나 많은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미리 믿음의 길을 떠날 그 가능성을 제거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물론 가나안 족속 함께 하고 아름다운 신앙 공동체를 만들어가면 좋지만 인간의 연약함 때문에요, 하나님보다는 다른 유혹에 빠져서 살아갈 가능성이 너무 많기 때문에 하나님은 미리 지금 예방하고 계시는 거죠. 여러분, 성경은 우리의 싸움이 혈과 육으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보는 것과 우리가 말하는 것으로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싸움이 영적 싸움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 영들을 상대함. 아멘. 여러분 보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것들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이 세상은 통치자들과 세상의 주관자들, 악한 영들이 또 이 세상을 주관할 때 우리는 쉽게 넘어지고 우리는 또 무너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자신만만하면 안 돼요. 우리는 다 이겨낼 수 있다고, 우리는 항상 믿음의 길을 갈 수 있다고, 항상 나는 괜찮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그런데 때로는 그 길을 걷다 보면 우리도 모르게 세상에 빠져서 세상 속에 속해서 믿음의 길을 벗어날 때가 너무 많이 있는 거죠. 여러분, 교회 학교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이야기를 나눌 때 다음 세대가 걱정된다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 문제들을 이 자녀, 자녀들이 지금 어떻게 행동하는가 이러면서 전문가들이 이야기하는, 해주는 것이 있습니다. 왜 자녀들이 지금 믿음으로 나아가지 못하는가? 그것은 이 교회 전문가들은 한 목소리로 이야기하는데, 그것은 바로 지금 이 교회에 너무 자녀들을 맡겨놨다는 거예요.
교회에 다 맡겼대요. 교회 선생님들에게 주일날 가서 예배드리면 괜찮겠지라고 생각하면서 가정에서 교회의 위탁 교육을 했다는 것이 큰 문제가 되고 있어요. 왜냐하면요, 여러분, 어, 이 일주일을 백육십팔 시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십사 시, 하루 이십사 시간에서 일주일이 백육십팔 시간인데 백육십팔 시간에 우리의 자녀들이 교회에서 생활하는 것은 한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백육십칠 시간은 세상 속에 있고 한 시간은 교회에 있기 때문에 도저히 싸움이 이, 이겨낼 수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교회에서 믿음 생활 열심히 해도 이 세상의 유혹들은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간 그 세월보다 지금 현재가 훨씬 많은 유혹들이 있는 거예요. 그 유혹들 속에서 이 백육십칠 시간을 세상 속에 있는 자녀들이 어떻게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까? 그래서 이제 한, 이 자녀들을 교회에만 너무 맡기지 말라는 거예요. 교회에서도 예배하고 그리고 가정에서도 예배하고 가정에서도 말씀을 찾기를 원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 교회는 원포인트 말씀 설교로 계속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동부의 설교와 우리 장년부의 설교가 동일하려고 합니다. 애쓰려고 합니다. 근데 오늘은 또 다른 말씀이네요. 왜냐하면 제가 오늘 교회학교 본문을 보니까 제가 두 번 설교를 했던 내용이에요. 그 내용을 하면 또 우리 성도님들이 목사님이 이제 설교 자료가 끊어 떨어져서 또 반복하는구나 이렇게 할까 봐 제가 두 번 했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 말씀을 조금 그 옆에 거를 또 전해야겠다 이런 말씀을 하지만 그래도 지금 아브라함을 중심으로 계속 말씀을 나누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가정예배로 함께 드리고 무엇보다도 식탁을, 식탁 교제를 하면서도 자녀들에게 물어봐야 되는 거죠. 오늘 말씀은 어떻게 너에게 다가왔는지, 그리고 그 말씀으로 한 주간을 어떻게 살아갈 건지. 여러분, 순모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한 시간 예배 드린다고 우리가 믿음으로 계속 믿음을 유지할 수 있는가? 믿음대로 승리할 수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되뇌이지 않고 붙들지 않으면 또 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또 순모임을 통해서 서로 교제하게 하시고 말씀을 나누게 하여, 하여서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내려는 그런 우리의 비전이 있는 거죠. 여러분, 이삭을 남기면서 이, 이 세상을 떠나야 할 아브라함은요, 믿음의 아내를 구하는 문제, 아내를, 이 여인을 구하는 문제로만 남기지 않습니다. 믿음에서 벗어날 가능성을 제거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솔로몬을 보십시오. 믿음에서 벗어날 가능성을 제거하지 못했습니다. 최고의 지혜자라고 평가받습니다. 수많은 예물을 가지고 와서 지혜자를 만나고 싶어 했습니다. 솔로몬의 탁월한 지혜는요, 이방 사람들이 다 존경할 정도였어요. 그런데 이방 아내들을 받아들이는 거죠.
믿음에서 벗어날 가능성을 제거하지 못하니 도리어 올무가 됩니다. 삼손도 보십시오. 믿음에서 벗어날 가능성을 제거하지 못하였더니 그 강력한 힘을 소유한 삼손도요, 넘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들릴라의 유혹에 이길 수가 없습니다. 사사기 십육 장 십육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졸음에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 나는 괜찮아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나는 믿음의 길 잘 걸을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웬걸요, 비참한 결과를 맞이하는 거죠. 이길 수 없다는 사실, 우리는 이 영적 전쟁에서 우리의 힘으로만 이길 수 없음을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힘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을 의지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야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믿음의 길을 유지하지 못하게 하는 것들은 무엇이 있습니까? 믿음의 길을 가려고 하면 또 넘어지게 하고, 믿음의 길을 가려고 하면 또 우리의 등을 붙들고 못 가게 하는 그런 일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다시 한번 우리가 믿음의 길을 가는데 그것을 방해하는 일들을 제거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으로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요, 믿음의 길을 유지하기 위해서 변치 않는 믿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요, 둘째, 믿음을 유지하려면 믿음 생활의 경계선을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주신 경계가 있거든요. 여러분 오늘 오늘 사 절 말씀해 볼까요? 오늘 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아멘. 아브라함이요, 내 고향 내 족속이라는 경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계가 중요해요. 아브라함은 그 경계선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신앙인들에게서 넘지 말아야 할 한계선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한계선을 넘으면요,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고요, 또 세상 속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한계선을 잘 지키고 살아가야 됩니다. 한계선을 지켜나가는 것. 그래서 하나님은 한계, 그 경계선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태초에 에덴 동산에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만드신 것도 명확한 경계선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 왜 선악과를 만들어서 우리 인간들을 이렇게 괴롭히냐, 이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믿음의 경계를 딱 주셨어요. 믿음의 경계가 뭐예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통해서 믿음의 경계를 주고, 모든 것은 가능하지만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믿음의 경계예요. 그것을 벗어나면요, 하나님처럼 되기를 원하는 거죠. 아무리 탐스럽고 아무리 먹음직스럽게 보여도, 아무리 하나님 같이 보여도요, 하나님 세워주신 그 경계를 넘지 말아야 되는 거죠. 그, 그 경계를 넘어가면 하나님을 잊어버리기에 딱 좋습니다.
경계선이 참 중요한데요. 제가 이 경계선을 예전에 많이 경험했는데, 저희 집은 어렸을 적에 과수 농사를 하다가 젖소 낙농업을 좀 했습니다. 뭐 소, 젖소 한 마리, 두 마리부터 시작해가지고 한 이십 마리, 뭐 이십, 삼십 마리 이렇게, 어, 이렇게 키웠어요. 저는 저희 집에 아들이 저 혼자밖에 없어가지고 아버지가 저희, 저한테 얼마나 많은 일을 시키시든지, 그래서 제가 초등학교 사 학년, 오 학년 때부터 경운기를 몰면서 그 일을 해, 감당해서 같이 했어요. 어, 그래서 이 울타리를 같이 치고요. 뭐 제가 뭐 막 꼬마 손으로 뭐 하겠어요. 그런데 도우려고 많이 노력했죠. 어, 이 젖소를 키우기 위해서는 젖소들이 움직일 수 있는 그 운동장 같은 걸 이렇게 만드는데, 나무를 엮어서 철사를 동여서 이 운동장 같은 것을 만듭니다. 그런데 이 소들이요, 이 나무가 껍질들을 막 갉아먹고요, 그리고 밀다 보니까 그, 그 울타리가 자꾸 무너져요. 또 세우면 무너지고 또 낮아지고 이렇게 해요. 그런데 그 보수하지 않으니까 않으면 이 소들이 밤에 도망을 가버리는 거예요. 얼마나 비싼 소인데요. 이 한 마리 잃어보면 큰일 나는데. 그런데 소가 이 다 저 동네 이 동네 다 가는 거예요. 어떤 때는 감사하게 전화도 주시고, 어떤 때는 찾을 수가 없어요. 산으로도 막 도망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소 찾다가 밤새는 일들도 있는 거죠. 그런데 그 주인이 소를 찾을까요, 안 찾을까요? 여러분 같으면 안 찾으시겠습니까? 밤새 힘들어도 찾는 거예요. 그 경계가 무너졌지만 그 경계를 벗어난 소는 꼭 찾아야 돼요. 아, 하나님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경계 안에, 믿음의 경계 안에, 그 믿음의 울타리 안에 꼭 있어야지 안전한데, 그 울타리를 벗어나면 하나님은 또 찾고 또 함께하고 그 자리에 머물기를 원하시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사실이죠. 하나님은 믿음 안에, 이 경계 안에 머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종이 아브라함에게 만일 그곳에 가서 여인이 이곳으로 오지 아니하면 어떡할까요? 그 당신의 아들 이삭을 그쪽으로 데려갈까요? 이렇게 묻습니다. 단호하게 잘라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십사 장 육 절 말씀에 보십시오. 아브라함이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을 그리로 데리고 돌아가지 아니하도록 하라. 믿음의 경계를 딱 지키는 거예요. 여러분 팔 절 말씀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만일 여자가 너를 따라오려고 하지 아니하면 나의 이 맹세가 너와 상관이 없나니 오직 내 아들을 데리고 그리로 가지 말지니. 아들을 데리고 그리로 가지 말지니라. 믿음의 경계를 꼭 지키려는 아브라함의 마음이요. 그 여인이 오지 아니하면 다른 여인 찾아도 된다. 넘지 말아야 할 선 넘으면 안 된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복받은 여인 룻의 이야기 아시죠? 믿음의 경계선 안에 들어온 여인이에요. 남편이 죽고 또 여러 가지 어려워도 믿음의 경계를 지키는 것. 여러분, 여기 믿음의 경계는요, 지역이나 위치가 아니에요. 하나님 주신 경계가 있는 거예요. 시어머니 나오미가 이제 고향 땅으로 돌아가려고 할 때 너의, 너의 신으로 돌아가라, 너의 고향에 머물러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때 룻이 이렇게 고백하지요. 믿음의 경계를 지키는 고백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룻기 일 장 십육 절 읽습니다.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아멘. 룻은 분명히 믿음의 경계성을 지키려고, 경계선을 지키려고 노력합니다. 그 자리를 지키겠다는 거예요. 이제 믿음 안에 들어왔으니 이제 그 믿음의 경계선을 벗어나지 않고 어머니를 따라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겠습니다 고백하는 거죠. 경계선을 지켜나가는 것 너무 중요합니다. 그로 인해서 룻은요, 남편 보아스를 만나고 예수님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세상을, 세상은 넘지 말아야 할 선들을 너무 쉽게 넘는 시대가 되어 버린 것 같습니다. 동성애도요, 마약도요, 성적인 일도요, 강도만, 강도 사건도요, 너무나 쉽게 쉽게 사람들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너무 큰 문제인데 이 일들을 너무 쉽게 하는 것처럼 이제 많은 일들이 세상 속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말도요, 언어도요, 경, 넘지 말아야 할 그 경계선을 넘어버립니다. 그래서 상처 주고 또 여러 가지 눈물 속에 아픔 속에 살아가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 믿음도 그렇습니다. 믿음 안에 사람들, 믿음의 백성들이 넘어, 넘어가지 말아야 될 믿음의 경계요, 쉽게 쉽게 하나님의 첫사랑을 잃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쉽게 쉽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신 그 크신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고 믿음의 경계를 넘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구원하여 주신 그 크신 은혜를 누리고 살아가다가 또 믿음의 경계를 또 놓치고 또 믿음의 경계를 벗어나서 세상 속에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당부하십니다. 하나님 주신 그 믿음의 경계, 하나님을 주인으로 여기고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함께 하자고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을 꼭 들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이 어, 하나님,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어떻게 이런 결단을 할 수 있었을까요? 아브라함이 믿음의 길을 벗어날 가능성 제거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주신 그 믿음의 경계를 지킬 수 있었던 이 결단이요. 이 결단은 바로 아브라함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믿음의 경계를 지켜나간 거죠. 여러분, 오늘 칠 절 말씀 볼까요? 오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고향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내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아멘. 그 말씀이 아브라함의 삶의 기준이 되었습니다. 자신의 뜻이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니까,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 되니까 이제 믿음의 길에서 벗어날 가능성을 하나하나 제거해 나가고 믿음의 경계를 지키기 위해서 말씀 붙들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게 되는 거죠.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니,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면 오늘도 우리는 믿음을 유지하면서 걸어갈 수 있습니다. 칠십오 세의 부르심을 받고 백칠십오 세의 이 백여 년 동안 삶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믿음을 유지할 수 있었던 그 기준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니 그 말씀이 믿음의 길에서 벗어날 가능성을 하나하나 제거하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경계선을 높이 올려서 한 걸음 한 걸음 그 믿음의 경계선을 일탈하지 않고 살아왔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주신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는 살아계신 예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다시 믿음의 경계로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을 읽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우리 가운데 계시는 말씀이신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묵상하고 예수님 안에 있으면 우리의 삶의 자리에 믿음의 길을 떠날 그 가능성을 하나하나 제거할 수 있고, 무엇보다 믿음의 경계를 잘 지켜서 믿음을 유지할 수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의 말씀 가운데서 믿음을 유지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맺으려고 합니다. 말씀이 새로운 시작을 만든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재, 이재영 목사님의 책인데요. 우리 그 책에 보면 인사이트를 주는데 그 책에 우리의 마음속에 특별한 스위치가 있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스위치는 오직 우리 자기 자신만 켜고 끌 수 있는 행복 스위치라는 거예요.
행복 스위치가 우리의 마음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행복 스위치를 언제 켜야 되고 언제 꺼야 되는가 살펴보면 규정은 없어요. 언제든지 켤 수 있고 언제든지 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언제든지 행복 스위치를 켤, 켤 때도 있고 행복 스위치를 끌 때도 있는 거예요. 언제든지 어디서든지요. 우리 마음이 즐겁고 행복하지 못하다면 우리도 모르게 행복 스위치를 꺼놓는 그런 습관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도 행복 스위치를 다시 켜라고 이야기해요. 마지막에 그렇게 당부하더라고요. 이렇게요. 우리가 소원하는 것이 아직 이루지 못했어도 행복 스위치를 꺼놓지 마세요. 꺼놓지 말라는 거예요. 행복 스위치를 꺼놓지 마라. 여러분, 이 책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안에 행복 스위치를 꺼놓지 않는 것처럼 우리 안에 말씀 스위치를 끄면 안 되는구나. 우리 주님 찾아와 주셔서 말씀하시고 인도하시는 우리의 삶의 자리, 그래서 말씀 스위치를 또 켜야 됩니다. 그 말씀 스위치를 켜야지 구원의 길로 우리는 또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거죠. 하나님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여 주셨는데 말씀 스위치를 켜놓으면, 꺼놓으면 우리는 어떤 길로 가는지 우리는 또 그 길을 잃어버릴 때가 너무나 많은 거죠. 우리의 삶의 기준인 말씀 스위치를 켜놓아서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스위치를 켜놔서 믿음의 길을 벗어날 가능성을 하나하나 제거하시고 무엇보다 믿음의 경계를 잘 지켜서 믿음의 길을 유지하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